오늘의 운세 좀 볼까?
일줌에 일줌.
말띠 어떻게 됐나 봐봐.
아, 오늘 안 좋은데?
말띠가?
오늘 우리가 아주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상무님께서 새로운 광고 프로젝트를 지시하셨어요. 이 광고 우리 반드시 따내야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오후에 클라이언트들이랑 오리엔테이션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 자료를 보면서 다들 각자 준비해 주세요.
아, 이제야 진정 내가 이제 이 회사에서 일을 하는구나. 제대로 된 광고회사 일을 하는구나 하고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또 이런 거 받, 받으니까 뭔가 진짜 뭐 하는 것 같네.
그치, 그치.
진짜.
오, 다르네.
이게 뭐지? 세인트 세이야? 집결?
아, 이거 게임이네.
게임. 아.
근데 이거 예전에 나왔던 만화 아니야? 이거 일본에? 옛날에?
이 모든 게임의 어떤 기본적인 거는 스토리가 있어야 돼. 우리가 게임 딱 플레이를 하면은 처음에 막 나오잖아.
그치, 그치, 그치.
구성 스토리가.
서기 천육백이십 년.
어. 그런 것들이 있어야지. 이거를 이제 우리가 따낸다 이거지. 중요한 것들을 좀 포인트를 잘 잡아내야 될 것 같아. 자, 빨리 자료들 준비해요. 제가 인턴 팀장으로서 얘기하는 거니까.
먼저 여기까지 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예.
네. 안녕하세요. 저희 저 같이 일할 직원들인데요. 인사 한번 드리지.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이제 이엠피 게임즈 이제 블루팀의 임동희 대리라고 하고요. 저 일단 명함 아까 안 들어가서 명함.
부장님 명함을 안 파주셔가지고.
아, 예, 알겠습니다.
그 인사할 때 그 명함점에서 하는 게 이름도 기억도 남고 또 차후에 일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인데 좀 아쉽죠. 저희 부장님 저희도 만들어주세요, 명함.
저희가 원하는 그런 마케팅 타겟은 이제 이십 세에서 사십구 세의 남성, 그런 일반적인 그런 뻔한 광고 시장에 좀 새로운 청량감을 좀 부여를 하고 싶거든요.
그리고 아무튼 이번 캠페인의 커뮤니케이션 어필 포인트는 세인트세이의 전반적인 임팩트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임팩, 임팩트.
그리고 임팩트 효과. 예.
임팩트 효과.
광고 크리는 최대한 유니크하면서 친숙하게, 그리고 트렌디하면서도 클래식한 그런 메타포적인 느낌적인 느낌과 그에 따른 크리 디벨롭이 동반되었으면 좋겠는데요. 피씨유, 더블유에이유, 엔알유 예상 수치 산출하셔서 저희에게 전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윤활유요?
윤활유요?
피씨유.
거
사실 저는 무슨 얘기인지 하나도 알아들은 게 없어요. 몰라요? <laughs> 어쩔 건데?
그러면은 잠시 게임 플레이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제 스킬 사용하고 예, 이런 식으로 맨손 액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리고 이제 뭐 타 브랜드 좀 그런 게임들과 이제 좀 이렇게 좀 different한 마케팅을 독창적이고 차별화된 <laughs> 예, 그런 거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예.
아, 아, 독창적이고 차별화.
그리고 이제
유니크한.
이런 말하기 좀 뭐하지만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고. <laughs> 모르겠어. 아, 나 전혀 모르겠는데.
저 클라이언트 오리엔테이션도 끝나고 앞으로 준비할 게 많습니다. 예? 우리 저 회사에 사활이 걸린 프로젝트입니다. 이게 예? 상무님이 어렵게 따오신 거예요. 꼭 잘 좀 부탁해요. 뭐, 그 회의 중에 좀 이상한 헛소리 좀 하지 말고. 예? 나 창피해서 아, 죽는 줄 알았어. 예? 어, 윤활유가 왜 나와요 거기서? 예?
윤활유 얘기를.
A, 에이에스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진짜.
아우.
근데 아까 왜 윤활유라고 한 거야?
아 진짜 윤활유라 그랬어.
아, 저도 들었어요.
근데 그들만의 용어인 것 같아.
입사하면 이제 뭐 계속 이제 프로젝트 하고 이런 줄 알았더니 또 공부야 또 공부해야 돼.
뭐를 해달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광고하라는 거야, 광고.
유니크하게.
종합해 보면은 재밌게 또 길게 하지 말고 짧게 임팩트 있게 해달라. 그거 광고.
뭐를? <laughs> 광고.
그러니까 광고를.
광고는 원래 짧아.
그 얘기를 길게 한 거예요.
공부합시다 빨리 가서 지금.
비에이치씨는 안다 내가 비에이치씨.